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Fly Me to the Moon이라는 팝송입니다. 이 팝송을 같이 해석도 하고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발음도 연습해 보겠습니다. 기타 반주에 맞춰서 같이 볼까요? 1절과 코러스인데요. 그 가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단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저기 화면에 보시면 발음이 한글로 써 있습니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둘, 셋, 넷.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한 번 더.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발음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Fly me to the moon. 화면 보시고요. 자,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계속 따라 읽어야 됩니다. 영어는 따라 읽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거 구경만 하면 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에 들어가야 돼요. 그죠? 영어도 <laughs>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Fly me to the moon. Fly, 날다 날리다 똥파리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데 fly에 똥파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A fly flies into the kitchen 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문장이 있죠. A fly flies. 똥파리 한 마리가 납니다. 어디로요? Into the kitchen. 부엌 안으로 날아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tongue twister라는 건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Fly 하면 날다 날리다인데 나를 날려라죠. 재밌네요. 아주 표현이 재밌어요. 나를 날려버려라. 어디로요? To the moon. Moon은 달입니다. 달. 달. Sun은 태양, 그지? Sun은 태양이죠. 태양이고.
밤하늘에 이렇게 달을 보면 감성이 좀 풍부해지죠. Fly me to the moon. 나를 달나라로 날려보내주세요. <laughs> 날려보내라. 뭐 please도 아니고, 그죠? 그냥 please가 있으면은 부탁한다 뭐 이런 의미인데 부탁도 아니고 그냥 나를 날려보내라. 아주 단호하네요. Fly me to the moon. 나를 달나라로 날려보내라. Let me play among the stars. 발음이 어렵진 않습니다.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목적어 동사원형이에요. Let 목적어 동사원형. 아, 이게 또 뭐냐, 갑자기 짜증난다. <laughs> 짜증납니다. 이걸 이제 사역동사입니다. Make, have, let 이 세 가지를 다 통틀어서 사역동사라고 해요. 오형식 문장의 아주 대표적인 형태고요. 이게 영어에서 아주 많이 나옵니다. Make, have, let 목적어 동사 원형. 같이 시작. Make, have, let 목적어 동사 원형. 이건 문법을 좀 따로 보셔야 돼요. 문법을. 이 해석, 팝송 해석하면서 문법 설명을 너무 또 많이 하니까 <laughs> 지루하죠. 이 제 영상 중에 보면 문법 설명해 놓은 데가 많아요. 그 유튜브 그 재생 목록에 가시면 제가 다양한 진짜 많은 영상들을 올려놨는데 단어 암기부터, 그죠? 그 다음에 문법, 아주 별의별 것, 영어에 관련된 뭐 모든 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아주 중요한 문법 구문이고요. 사역동사는 시키다라는 뜻입니다. Make는 좀 강하게, 제일 강하게 시키는 거고, have는 이제 중간 정도, 뭐 요청하는 거 정도. Let은 이제 내버려 두다, 허락하다, 내버려 두다라고 돼 있죠. 이 두 개의 뜻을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그 가사로 돌아오면 Let me play. 내가 play가 뭐죠? 놀다죠? 놀도록 뭐하라? 나를 내가 놀도록 뭐해라? 허락해라, 내버려둬라. Among 뭐뭐 사이에입니다. Among 뭐뭐뭐 하면 뭐뭐 사이에, 뭐뭐 사이에서, 어디 사이에서요? Stars, 별들 사이에서. Stars가 아니라 stars라고 하죠. 이게 S 발음, S 다음에 나오는 PTK 발음들은, PTK 발음은 이게 강하게 발음이 돼요. 이런 것들이 발음 좀 특징인데, 영어 발음에 대해서 <laughs> 영상도 찍어놨으니까 가서 보세요. 다 보세요. 제가 올리는 영상이 다양합니다. 계속 보면 돼요. 그냥 올라오는 영상 다 보고 따라 하다 보면 <laughs> 영어 되게 쉬워집니다. 이 오형식 문장에서 사역동사 뭐 많죠. 오형식 문장. 특히 사역동사 많이 나오고 뭐 다른 것도 많이 나옵니다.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계속 나오는데 계속 문법 문제로 나와요. 이게 정복을 해야지 그 다음부터 계속 쉽죠. 그죠? 토익, 토플, 텝스, 뭐 대학교, 고등학교, 수능 다 나옵니다. 무조건 알아야 돼요. 그리고 회화에서도 나와요. 모르면 안 돼요. 나 이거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laughs> 계속 해보세요. 계속 하면 다 쉬워집니다. 반복하면 엄청 쉬워요. 영어는 반복이 최고의 비법입니다. 영어뿐만이 아니라 뭐 모든 게 다 그렇긴 합니다만 영어 특히 좀 반복을 많이 해야 됩니다. Make have let 목적어 동사원형 시작. Make have let 목적어 동사원형 사역동사. 내가 어디 사이에서 놀도록 내버려둬라? 별들 사이에서 놀도록 내버려 두세요. 표현이 참 아주 그죠? 감성적이네요. 나를 달나라로 이렇게 날려보내. 나를 달나라로 날려보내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별들 사이에서 내가 좀 놀 수 있게, 좀 난 내버려둬 사이에서 놀 수 있게. 아주 그죠? 우주선을 타고 가야 되는데 그런 상상력 이상으로 지금 뭐 그런 것도 필요 없다는 뜻으로 슈퍼맨 보면 그냥 우주에서도 이게 막 산소가 없어도 막 날아다니던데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재밌는 표현입니다. 첫 1절에서 이제 첫 번째 줄입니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둘, 셋, 넷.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한 번 더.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한 번 더 시작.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따라하기가 쉬워요. 그러면서 뭘 생각해야 돼요? 뜻을 생각해야 돼요. 반드시 따라하면서 뜻을 생각해야 돼요. 나를 달나라로 날려라, 날려보내라. 그리고 뭐 할 수 있게 내버려둬라. 별들 사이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고 놀 수 있도록 좀 혼자 좀 이렇게 좀 시간을 보내게 내버려둬, 이런 뜻으로 이게 가사가 해석이 이렇게 되니까 <laughs> 생각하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이 노래 전체가 이제 반복이 되면서 가사와 그다음에 발음 그리고 밑에 뜻까지 이렇게 나열돼서 나오는 영상이 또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플레이 놓고 이제 따라 부르기만 하면 되는 영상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입니다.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입니다.
이 문장이 좀 발음이 좀 쉽지 않는 것 같아요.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긋는 건 이제 뭐 쉬어가고 끊어가는 거죠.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같이 부르셔야 됩니다. 제가 부를 때. Let me, let 목적어 동사원형. 기억나요? 금방 했잖아요. 그죠? 오형식 문장이고, make have let이고, 여기서는 make have를 안 쓰고 let만 썼죠. 그죠? let을 썼습니다. 사역동사라고 했어요. 사역동사. 그 유튜브에 타이거 세븐이라고 치고 사역동사라고 쳐보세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문장 그 사역동사 설명한 영상이 검색이 될 거예요. 아니면 let이라고 써도 되고요. 타이거 세븐 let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내가 보도록 허락하세요. Let me see. 내가 보도록 허락하세요. 내가 볼게요. 뭐를요? What spring is like. Spring이 봄이 어떤지. Like는 뭐뭐와 같은입니다. Like 좋아하다죠. 원래는 좋아하다. 좋아하다인데 여기서는 뭐뭐와 같은이라는 이제 전치사로 쓰인 거예요. 뭐뭐처럼. 이게 좀 what 조동사 좀 문법 같은 문법이 개념이 나왔어요. 좀 전에 여기 위에서 했던 오형식 문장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이런 거 따라 해야 된다 그랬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요런 게 있고, 여기 좀 이 가사에서 1절에서 좀 어려운 문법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what 조동사, 이제 의문사 조동사랑 아주 비슷하죠. 예, what이 의문사입니다. 근데 what이라는 단어가 주어도 되고 목적어도 되기 때문에 또 따로 떼서 이렇게 what을 주어 동사와 함께 묶어서 설명 따로 많이 합니다. What은 뭐뭐 하는 것 또는 무엇이 뭐뭐 하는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봄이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 같은입니다. 비동사가 있죠, 그죠? 이다죠, 이다. 뭐뭐 같다에 뭐 is like 하면 뭐뭐 같다. 그래서 like 다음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 그죠? 목적어가 있었어요, 이렇게. Like spring is like warm coffee. 봄은요, 봄은 spring은 봄이죠. Like 뭐 같아요? Is like는 뭐뭐와 같다죠? 뭐뭐와 같다. Is는 이다고 like가 뭐뭐와 같은입니다. 그래서 이다와 뭐뭐와 같은이 합쳐서 뭐뭐와 같다예요. 따뜻한 커피죠. 따뜻한 커피 같아요. 이런 표현할 수 있죠. 이 warm coffee 자리에 what을 넣은 다음에 앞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의문사를. 이 warm coffee를 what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봄이 뭐와 같은지 모르는 거죠. 그죠? 예, 질문하고 싶은 거예요. What spring is like? 봄은 어떤 것 같은 거니? 라고 이렇게 직접 의문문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직접 의문문이 아니라 간접 의문문이 됐죠. 이게 좀 어렵죠, 그죠? <laughs> 직접 의문문, 뭐 간접 의문문 이런 거 나왔어요. 이게 이제 의문사 조동사에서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뭐 간접, 직접 의문문 이렇게 치셔도 되고, 직접 의문문, 직접 의문문 우리가 맨날 맨날 처음 배우는 의문문이고요. 이거보다는 이제 간접 의문문이라고 치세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 의문사 조동사 형태고, 요걸 이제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따로 봐야 됩니다. 이걸 자주 봐야, <laughs> 이런 걸 자주 봐야 영어가 <laughs> 쉬워집니다. 겁먹지 마시고요. 쉽습니다. 계속 나와요. 의문사 조동사는 이제 중1, 중2 때부터 이제 문제 나오기 시작하고요. 계속 나옵니다. 대학교 때까지. 대학 졸업하는 하고도 계속 나와요. 뭐 토익, 토플에서도 계속 나옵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타이거 세븐이라고 치시고 간접 의문문 이렇게 쳐보세요. 그리고 타이거 세븐이라고 치시고 what이라고도 쳐보세요. 그러면 설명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엇 같은지입니다. 봄이 어떤지, 어디에 있는 봄이에요? On Jupiter. Jupiter는 목성이에요. Mars는 화성이고요. 마르스가 아니라 Mars입니다. 목성과 달에서는 봄이 어떤 것인지 내가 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가서 어디 화성과 목성에 가서 거기에 봄은 어떤지 내가 한번 이렇게 볼게요. <laughs> 이런 얘기예요. 아주 가사가 뜻이 아주 재밌죠, 그죠? 내가 가서 한번 볼 테니까 좀 이렇게 좀 허락을 좀 해달라. 이 let이 허락하다라는 뜻이지만 뭐 굳이 뭐 허락하지 않아도 이제 간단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좀 표현이 아주 재미있어요. Let이라는 단어가. 요 문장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의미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발음이 좀 어렵네요. 뭐 의미보다는 이제 일단 발음을 좀 할 줄 알아야 부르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죠? 한번 불러볼까요? 그리고 부를 때 반드시 뜻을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뜻을 잘 모르겠다. 금방 문법 제가 보라고 한 거 있죠? 꼭 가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설명을 또 들어보세요. 네, 그러면 훨씬 빨리, 그죠? 아, 이게 뭔지 이야기가 훨씬 빨리 이야기가 될 거예요. 요 문장만, 요 가사만 같이 불러볼게요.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Jupiter인데 이제 Jupiter 해요. Jupiter. Jupiter라고 발음해도 되고 Jupiter라고 해도 되고, 좀 미국 사람들은 Jupiter죠. 이렇게 좀 T 발음을 R로 굴려서 하고, 영국 사람들은 이제 Jupiter and Mars 이렇게 Jupiter, Jupiter and Mars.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자꾸 하다 보면 선호하는 발음, 좋아하는 발음을 하시면 돼요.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한 번 더 시작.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한 번 더 시작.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한 번 더 시작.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그 다음 문장은 코러스인데요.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In other words, in은 뭐뭐 안으로죠, 원래는. In이라는 단어는 이제 뭐뭐 안으로예요, 원래는. 또 원래 뜻은 뭐뭐. In 뭐뭐뭐 하면 뭐뭐 안으로죠. 뭐뭐 안으로. 뭐뭐 안에서. Other는 다른이란 뜻이고 word는 단어인데 s가 들어가면 이제 단어들이죠. 그럼 단어들이니까 말이 되죠, 말. In other words 하면 다른 말로 하면 이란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른 말로 하면, 다시 말하면 뭐 이 뜻이겠네요. 이것도 많이 나와요. 그죠? 이것도 중학교, 고등학교 뭐 계속 나오는 거죠. In other words, 뭐 토익, 토플도 마찬가지고요. 회화에서도 이렇게 써도 됩니다. Hold는 잡다죠. My hand, 내 손을 잡아랍니다. 잡다라는 동사입니다. 뭐뭐 하다, 뭐뭐 하다 하면 동사죠. 뭐뭐 하다 이렇게 끝나는 걸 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동사로 이제 문장이 시작되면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명령문, 내 손을 잡아라. 다시 말하면 내 손을 잡아라는 뜻이야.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 손 잡아봐. <laughs> 이런 뜻이라네. 그죠? 뭐가요? 나를 달나라로 데려가 별들 사이에서 놀게 해줘. 목성과 화성에서의 봄이 어떤지 내가 보게 해줘. 이게 바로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그죠? 내 손을 잡으라는 뜻이래요. 아, 이게 누군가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었나 보네요. 같이 달나라로 가자는 얘기였네요. 그죠? 상대방한테 내 손을 잡고 달나라로 가자. 꼭 그 사랑의 고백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다시 말하면 baby, 아가야라는 뜻인데요. 이게 진짜 아가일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남녀간에 연인일 수도 있고요. Kiss me. 다시 말하면 키스해달란 말이야. 손잡으란 말이 또 키스해달라는 뜻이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뜻으로 계속 <laughs> 얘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나를 달나라로 데려가 별들 사이에서 놀게 해줘. 목성과 달나라에서 화성에서의 봄이 어떤지 내가 좀 보게 해줘. 이게 다 무슨 말이라고 이게? 뭘 다시 말하면 내 손을 잡고 키스해 라는 뜻이래요. 이게 달나라에 가서 내 손을 잡고 키스하라는 뜻이랍니다. <laughs> 연인의 사랑 고백 노래 같네요. 그죠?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이게 코러스인데요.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한 번 더 시작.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1절과 코러스, 첫 번째 코러스, 두 번째 코러스도 뭐 거의 비슷한데요. 2절은 좀 내용이 좀 다르고요. <clears throat> 1절과 그 다음에 코러스, 첫 번째 코러스를 한번 불리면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뜻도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이 노래만 나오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타이거 세븐 Fly Me to the Moon 이렇게 치시면 나오겠죠. 그런 관련된 영상이 나올 거니까요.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셋, 넷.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뜻을 생각하면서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한 번 더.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한 번 더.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그 다음에 이제 2절로 이어집니다. 뭐 영어 정복에 뭐 노래만 잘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신 건 아니죠. 그죠? <laughs> 영어도 같이 잘할 수 있는데 노래만 부르면 안 돼요. 그냥 가사의 뜻을 알고, 그죠? 해석을 하면서 그 다음에 불러야 이게 부를 때마다 영어 문장이 이해가 되면서 이제 영어가 점점 쉬워지는 겁니다. 그러려면 반복해서 봐야 돼요. 영어는 반복해서 봐야 되고요. 제 재생 목록에 가시면 정말 <laughs> 많은 영어 영상들이 있습니다. 문법 영상 꼭 보셔야 되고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2절은 댓글로 요청을 해주셔야 제가 이게 막 열정이 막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댓글 좀 좋아요랑 댓글 좀 많이 눌러주시고 2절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laughs> 2절 해드릴 겁니다. Amazing Grace를 참 많이 보시는데 3, 4절 해주세요라 그래서 제가 3, 4절 해서 올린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2절이 궁금하시고 <laughs> 의미를 해석을 자세히 듣고 싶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 Thank you.